오늘도 기도와 말씀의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레위기 5장 1절부터 13절 말씀으로 어떤 사람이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 죄 사함을 받아야 한다 라는 제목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5장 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증인이 되어 맹세시키는 소리를 듣고도 그 본 일이나 아는 일을 진술치 아니하면 죄가 있나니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누구든지 부정한 들짐승의 사체나 부정한 가축의 사체나 부정한 곤충의 사체들 무릇 부정한 것을 만졌으면 부지중에라 할지라도 그 몸이 더러워져서 허물이 있을 것이요. 혹시 부지중에 사람의 부정에 다닥쳤는데 그 사람의 부정이 어떠한 부정이든지 그것을 깨달을 때에는 허물이 있을 것이요. 혹 누구든지 무심중에 입으로 맹세를 발하여 악을 하리라 하든지 선을 하리라 하면 그 사람의 무심중에 맹세를 발하여 말한 것이 어떠한 일이든지 깨닫지 못하다가 그것을 깨달을 때에는 그 중 하나의 허물이 있을 것이니 이 중 하나의 허물이 있을 때에는 아무 일에 범과하였노라 자복하고 그 범과를 인하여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양떼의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만일 힘이 어린 양에 미치지 못하거든 그 범과를 속이기 위하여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여호와께로 가져가되 하나는 속죄제물을 삼고 하나는 번제물을 삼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죄 제물을 먼저 드리되 그 머리를 목에서 비틀어 끊고 몸은 아주 쪼개지 말며 그 속죄 제물의 피를 단 곁에 뿌리고 그 남은 피는 단 밑에 흘릴지니 이는 속죄제요. 그 다음 것은 규례대로 번제를 드릴지니 제사장이 그의 범과를 위하여 속한즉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만일 힘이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둘에도 미치지 못하거든 그 범과를 인하여 고운 가루 에바 10분의 1을 예물로 가져다가 속죄제물로 드리되 이는 속죄제인즉 그 위에 기름을 붓지 말며 유향을 놓지 말고 그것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기념물로 한 움큼을 취하여 단 위 여호와의 화제물 위에 불사를지니 이는 속죄제라. 제사장이 그가 이 중에 하나를 범하여 얻은 허물을 위하여 속한즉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그 나머지는 소제물 같이 제사장에게 돌릴지니라. 아멘.
네, 우리는 어제 속죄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어제 제가 속죄제를 영어로 설명한 부분이 조금 수정이 필요한데요. 어제 이야기를 할 때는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Guilt offering. 보니까 우리 큐티 책에도 나오네요. 그런데 조금 더 자세히 나누면 guilt offering은 속건제에 해당이 되고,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본문 내용은 바로 속죄제는, 죄를 속하는 그 제사는 바로 sin offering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the sin 하면 우리가 있는 원죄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번제로 그것을 하나님께 다 회개하고 고백한다면 이 sin offering, 이 오늘 나오는 이 속죄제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속건제는 매 순간순간 짓는 그러한 죄들이 되겠어요. 자, 보니까 어제 본문에서는 그 죄를 짓는 대상자에 따라 크게 네 명으로 네 케이스로 구분했었는데 혹시 기억나시나요? 첫 번째는 기름 부음을 받은 거룩한 제사장. 두 번째로는 온 회중이라고 했어요. 그냥 전 백성이 아니고 온 회중, 교회 공동체의 그 제사장의 치리를 받는 그 공동체니까 오늘날로 치면 교회 전체가 뭔가를 범죄했을 때, 잘못된 교리에 빠졌을 때, 그럴 때를 이야기합니다. 이럴 때는 사건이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대수술이 필요했기 때문에 수양으로 그 번제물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회개를 했습니다. 또 이 다음 케이스는 이것만큼 심각하진 않지만 case by case로 늘 회개해야 되는 것은 바로 족장 중에 한 명이 범죄하였을 때, 그리고 네 번째로는 평민 중에 한 명이 범죄하였을 때예요. 그런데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것이 이 부지 중에라는 표현이 계속 나왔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알면서 고의적으로 죄를 짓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시는 거죠. 그러니까 회개할 살 길도 어떤 경우에요? 내가 실수로, 내가 그리고 범죄한 뒤에도 내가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할 때지, 내가 악의적으로, 내가 의도적으로 다 알면서 어떤 일이 생길지 알면서 죄를 짓는 것은요, 하나님께 회개의 기회를 얻지 못하는 것이죠. 혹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 할지라도 사람의 마음이 그렇게 의도적으로 죄를 지려고 한 사람은 강팍해 돼서 하나님의 그 은혜의 손길을 받아들이는 경우가 거의 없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보니까 오늘도 이런 케이스가 나와요. 오늘은 그러면 그 사람이 아니고 실제 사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사례를 보면 어떤 공통점이 있고 이 공통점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의도를 알 수 있게 되는데 한번 살펴보고 나서 이 말씀 보면 어렵지가 않습니다. 먼저 1절, 2절, 3절, 4절에 형광펜으로 한번 쳐볼게요. 누구든지 증인이 되어 맹세시킬 때, 맹세시키는 소리를 듣고, 두 번째, 누구든지 부정한 들짐승의 사체나, 여기까지만. 3절에 혹시 부지 중에 사람의 부정에 다닥쳤는데, 4절에 혹 누구든지 무심 중에 입으로 맹세를 발하여. 그러니까 누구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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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가지 사례가 나오고 있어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니까 누구든지 증인이 되어 맹세시키는 소리를 듣고도 그 본일이나 아는 일을 진술치 아니하면 죄가 있나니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여러분, 법정에서 재판할 때, 오늘날은 CCTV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증거물로 낼 것이 많지만 과거에는요, 분명히 사건은 벌어졌는데 이것에 대한 증거도 충분하지 않고 많은 어떤 증거물도 존재하지 않을 때 CCTV는 당연히 없고 모든 상황상 이것들이 분명히 해결해야 될 문제인데 유일하게 그 사건을 목격한 자가 바로 내가 되어서 혹은 증인으로 채택이 되었을 때 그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법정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나는 진실말을 말할 것입니다. 그런데 봤더니 내가 진실을 말하면 내 형에게 불리해지는 거예요. 내 동생에게 불리해지는 거예요. 내 가족들에게, 내 부족에게, 내 국가에 불리한 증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진실을 이야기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많은 사람들은 정에 이끌려서 나의 관계 때문에 내가 보고도 못 본 척, 듣고도 못 들은 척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 영화 같은 데서 보잖아요. 핵심적으로 아주 주요 증인이 막 말을 못하고 있다가 막 돌아가세요. 전 아무것도 몰라요. 다신 찾아오지 마세요. 막 그랬던 증인이 주인공들이 막 설득하니까 마지막에 그 악당들이 막 웃고 있을 때 갑자기 증인이 등장을 하죠. 그리고 나서 진짜 자신에게 돌아올 위협과 어떤 불리함을 무릅쓰고 어떤 것을 고백해요? 자기가 본대로 진실을 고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진실을 말하기를 어려워하고 또 진실을 말하는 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진실을 말했는지 안 했는지는 누구만 알 수 있는 거예요? 본인만 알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다른 삼자가 저 사람은 지금 진실을 안 말하고 있어요. 저도 봤는데 그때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라고 말할 수 있다면 그 사람만이 유일한 목격자가 될 수 없겠죠. 그래서 그 법정에서 증인은 정말 그 재판관도 그가 진실을 말할 거라는 걸 믿는 전제하에 그것을 참조합니다. 그러니까 진실을 말했는지 안 했는지는 누구만 알 수 있어요? 본인만 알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와서 지적을 할 수 없는 거예요. 나만 알 수 있는 그러한 상황들. 그런데 진실을 말하지 않았을 때 그것이 범죄함이 된다는 거예요. 그거 하나님이 그냥 넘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누구든지 부정한 들짐승의 사체나 부정한 가축의 사체나 부정한 곤충의 사체들 무릇 부정한 것을 만졌으면 부지중에라 할지라도 그 몸이 더러워져서 허물이 있을 것이요. 그러니까 곤충이나 동물이나 이 죽은 것들을 만지면은 그것이 나에게 옮겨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정함을 입게 되는데 이것을 사람들이 본 적이 없어요. 예를 들어 길을 지나가다가 죽은 동물을 만졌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왜 이 곤충들이 자꾸 나올까요? 우상 숭배하는 것들 중에 이집트에서 여러분 보시죠? 막 보면 알라딘 이런 영화도 보면 뭘 섬겨요? 우상 뭐가 나와요? 풍뎅이 같은 거 나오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곤충들도 다 우상 숭배의 대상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우상 숭배하는 것들을 살짝 살짝 건드는 것만 해도 실상은 나에게 어떤 독이 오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도 부정해졌다라는 거예요. 우리 오늘날로 치면 이런 것들이 있어요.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갑니다. 학교에서 단체로 영화를 보러 갈 수도 있어요. 또 학교에서 단체로 어디 공연을 보러 갈 수 있어요. 그런데 그때 그때마다 그 시대마다 그 풍습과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성경에서 말하는 그 기준을 넘어버리는 죄악된 모습들을 너무나도 사람들은 쉽게 쉽게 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요즘에 고등학교 이상 관람가 영화를 우리 고등학교 학생들이 이제 2학기도 다 끝나고 봄방학 때 혹은 이제 겨울방학을 앞두고 학교에서 단체로 영화를 봤어요. 그런데 분명히 고등학생 이상 관람가라고 했는데 이 남녀 주인공의 뽀뽀신이 아니라 그보다 선을 넘는 장면들이 나와요. 애들은 와우 하면서 보지만 우리에겐 그것이 부정한 것에 손대는 것과 마찬가지요. 그걸 보고 아, 이거 고등학생 이상 관람가였어요 라고 말하면 안 되고 뭐라고요? 하나님께 와서 하나님 오늘 눈으로 귀로 이런 것들을 봤습니다. 접했습니다. 이것을 깨끗이 하라는 거예요. 물론 큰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판단할 수 있고 그것을 내가 계속 빠져들지 않으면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러나 그러한 작은 것들, 그러니까 여기서는 하나님께서 계속 우려하는 것은 무엇이에요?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는 것을 하나님 굉장히 우려하는 것이죠. 자, 3절에 보니까 혹시 부지 중에 사람의 부정에 다닥쳤는데 이 말은 뭐냐면 맞닥뜨려서 사람과 부딪힌 거예요. 그러니까 우연히 실수로 가다가 어깨를 부딪힐 수도 있고 이런 경우 있잖아요. 여러분 학교에서 매점 가다가 그런 일이 있었는데 아무것도 몰랐는데 나중에 다른 사람을 통해서 듣고 보니까 그 사람 지금 범죄 중에 있었대. 그 사람 지금 부정한 가운데 있대. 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을 때 그때도 가서 내가 제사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내가 회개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정도 일이면 즉각적으로 나에게 내가 해결해야 될 문제라면 모르겠는데 벌써 사건이 좀 지났어요. 나는 어제 그 사람이랑 부딪혔는데 오늘 갑자기 누가 와갖고 야 어제 너 걔랑 부딪힌 사람 뭔가 문제 있었어. 그럴 경우는 굳이 찾아가서 또 하는 것이 귀찮아요. 그럴지라도 주님은 또 와서 그것도 제사를 드리라는 거예요. 자, 네 번째, 이런 케이스들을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네 번째는 혹 누구든지 무심 중에 입으로 맹세를 발하여 악을 하리라 하든지 선을 하리라 하면 그 사람의 무심 중에 맹세를 발하여 말한 것이 어떠한 일인지 깨닫지 못하다가 그것을 깨달을 때는 그중 하나의 허물이 있을 것이니. 그러니까 그냥 진지하게 어떤 고려한 끝에 생각하고 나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쉽게 맹세하는 경우는 좋은 일을 하겠어. 나 이거 뭐 심을 거야. 그냥 무심 중에 한턱 쏠 거야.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냥 이게 사람들이 보는 그 눈에 그 어깨가 우쭐대 갖고 자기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일을 막 그냥 할 거야 라고 그냥 선포해버리는 것, 그것도 선을 행하리라 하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 또한 죄가 되는 것이고, 또 어떤 경우가 있나요? 내가 나 열받아 저 애 어떻게 해버릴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악을 말한 것 자체도 내가 지금 무심 중에 입으로 야, 나 쟤 반드시 때려버릴 거야 이렇게 말하는 것도 행하지 않아서 죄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다짐하는 것 자체가 벌써 죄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둘 중에 어떠한 경우든지 간에 무심 중에 맹세를 하게 되면 자기가 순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오버했구나. 아, 내가 너무 해선 안 될 말을 했구나. 이렇게 될 경우도 그에게 허물이 있다는 거예요. 자, 5절에 보니까 이중 하나의 허물이 있을 때에 아무 일에 범과하였노라 자복하고, 1절에서 4절 왜 자복하라는 거예요? 이거 1절에서 4절까지 내용들이 사실상 자기가 조용히 묻고 넘어갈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죠? 자기가 이렇게 나는 뻥튀기로 얘기한 거지만 사람들은 와, 저 사람 진짜 저 사람은 진짜 할 수 있어 그럴 수도 있을 것이고, 누가 내가 부딪혔더라도 날 쫓아다니면서 어제 너 그 부딪혔던 사람이라 너 그 범죄한 사람인데 그 지금 부정한 사람인데 너 회개해야 돼, 날 쫓아다니면서 얘기하지 않을 거예요. 내가 길거리에서 어떤 죽은 동물을 만졌다고 해서 누가 그걸 보지 않는 한은 나에게 얘기할 사람이 없어요. 내가 법정에서 진실을 말하지 않았다고 해서 누군가가 거짓말 탐지기로 그때 당시에 확인해서 너 지금 거짓말했잖아 라고 말할 사람이 없어요. 지금 1절에서 4절 같은 경우는 다 내가 스스로 인정하지 않으면 덮고 넘어갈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들을 다 자복하고 범과하였노라, 제가 실수했습니다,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라고 자복하고 그 범과를 위하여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여기서 속건제라는 단어가 갑자기 나왔습니다. 속죄제는 죄를 회개하는 모든 죄가 속죄제예요. 그러니까 이 속건제는 뭔가 배상을 하거나 물질의 보상이 포함된 경우 속건제라고 하는데, 큰 의미에서 속건제도 속죄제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 가지 죄가 있어요. 내 마음으로 범죄했어요. 내가 마음으로 음욕을 품었어요. 회개했으면 그건 누구에게 보상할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누구를 때려서 어떤 샤프를 부러뜨렸든지 그러면은 그거는 내가 보상 또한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께 속죄제를 드림과 또 그에게 속건제로 그에게 그걸 보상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속건제와 속죄제가 경계가 애매한 경우도 있고 같이 표현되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경우에든지 하나님은 뭘 원하신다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히는 것을 원치 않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왜 1절에서 4절 이런 애매한 거, 좀 어떻게 보면 억울할 정도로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회개하라고 하셨을까요? 우리 에베소서 4장 18절부터 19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 총명이 어두워지고 저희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저희 마음이, 한번 형광 펼쳐볼게요. 여러분 성경책에 저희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저희가 감각 없는 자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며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하나님은요 이것을 하시는 거예요. 인간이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에 죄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스스로 고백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를 만한 그런 것들을 야, 좋은 게 좋은 거지 그렇게 덮고 넘어가면요 점점 어떻게 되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그 선한 양심이 점점 굳어져 갑니다.
오늘 성경에서 에베소서 4장 18절 19절에 이렇게 표현하네요. 저희 마음이 굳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 본 적 있죠? 옛날엔 20원만 내가 실수로 내가 취해도 아 이거 20원 때문에 안 되는데 찔려요. 그런데 아야 20원 그거 뭐 어디다 써. 받는 사람들도 싫어해. 20원은 그냥 잘라버리고 내 거야. 300원 정도는 내 거야. 부모님께 5,500원 문제집 얘기하고 내가 6,000원 받는 거 부모님께 500원을 갖다 드려야 되는데 500원 내가 먹는 거 처음에는 어머니가 물어보실까 봐 아버지가 물어보실까 봐 조마조마했어요. 근데 엄마 아빠 너무 바빠서 신경도 안 써요. 5,500원짜리 사는데 10,000원 주고도 신경을 안 써요. 그때 4,500원을 내 마음대로 쓰고도 아무 안 하고 점점 점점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음이 굳어져 가는 거예요. 나중에 보니까 저희가 뭐가 없는 자 되어? 감각 없는 자 되어서. 여러분 감각 없는 자 되면 하나님은요 1, 2, 3, 4절에 나오는 이 죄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데미지를 입기 때문에 하나도 난 손해볼 수 없어 그런 입장이 아니고, 너희들이 이렇게 작은 것 하나라도 너희들이 그냥 넘어가면 그냥 다른 것들도 넘어가지는 그런 무감각해지는 사람이 된단다. 너희가 이런 작은 티끌 같은 것들, 우리 속담에 있죠. 바늘도둑이 소도둑이 된다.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조차도 회개하라고 하나님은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선한 양심으로 하나님과 언제든지 동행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 이해를 돕게 설명해 볼게요. 이현성 목사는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지금은 이렇게 문화활동 중에 하나지만 그땐 초등학생은 오락실을 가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어느 오락실이 그래서 항상 이 정문이 있고 뒷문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학생들이 이렇게 태연하게 걸어가는 척 하다가 뒷문으로 쏙 들어가서 오락실에서 막 오락을 재밌게 하다가 또 친구들이랑 나올 때는 탁 망을 보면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자연스럽게 나와서 이렇게 막 걸어갑니다. 그런데 가끔씩 학교에서 선생님이 그래요. 다 눈 감어. 어제 오락실 갔다 온 사람 손 들어. 그럼 아무도 안 들어요. 근데 그럴 때, 그때 우린 교회를 다니잖아요. 그러면, 선생님이 알고 물어보시는 걸까? 모르고 물어보시는 걸까? 그냥 넘어가면 좋겠는데, 넘어가면 좋겠는데, 그러다가도 결국에는 항상 손을 들었어요. 항상 손을 들었어요. 그래서 매를 맞기도 하고, 교실 청소도 하기도 하고 했는데, 그러나 그때마다 내 마음은, 청소해서 억울해가 아니라 내 마음은 시원했던 경험이 있어요. 내 마음은 뭔가 당당함을 회복하는 느낌이 있었어요. 왜? 나는 그 순간에 진실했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제가 그 순간에 아무것도 모른 척하고 넘어갔어요. 너무너무 심장이 떨리죠. 처음에는 너무너무 조마조마하죠. 그런데 선생님이 아무도 손을 안 드니까 그래, 나도 너희들 믿었어. 아무도 안 갔을 거라 생각했어. 그리고 넘어가면 그 순간 오이씨, 선생님 그냥 지레짐작 해본 거였잖아. 다음번에도 그냥 되도록 끝날 때까지, 증거 잡힐 때까지 그냥 물어뜯어지고 나도 그냥 우겨야지. 그러면서 점점 그 어린 청소년의 마음이 굳어지고 굳어지고 무감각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깐깐하게 이런 것까지 회개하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 때문에 어느 순간 어쩌다 나 이렇게 돼버렸지? 그런 사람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세심하게 우리를 알려주시고 배려해 주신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아멘. 자, 그래서 속건제를 이렇게 드리는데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보세요. 앞에 속건제라고 이야기했는데 뒤엔 속죄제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같이 쓰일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그런데 7절부터 나오는 이야기가 또 은혜가 됩니다. 7절에는요, 여러분 제사를 드릴 때, 불로 태우는 제사를 드릴 때 뭐를 드려요? 이렇게 동물을 드렸는데 만일 7절에 원래 6절로 딱 끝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일, 그런데 힘이 어린 양에 미치지 못하거든. 어린 양을 드릴 만한 가정 형편이 안 돼요. 물질의 형편이 안 돼요. 그럴 때는 이 죄를 그냥 놓고 가면 안 돼요. 하나님은 가난해서 저 회개 못했어요 라는 말을 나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이 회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산비둘기. 산비둘기는요, 너 집 너무 어렵니? 그러면 나가서 잡아와. 나가서 잡아와. 여러분 번제를 드릴 땐 집에서 길리운 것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산비둘기는요, 나가서 지금 고속터미널 9999 그 길에 있는 비둘기라도 잡아와서 제사를 드리라는 거예요. 어떻게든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해줄게. 근데 운동신경이 좀 떨어져요. 초등학생이에요. 그럼 집에 있는 병아리 있지, 병아리. 집에 집 비둘기 새끼라도 가져와. 집 비둘기의 새끼니까 여러분 이만합니다. 이 손가락만한 그 비둘기를 가져와서라도 제사를 드리라는 거예요. 그 두 마리를 가져와서 하나는 속죄제물을 삼고 하나는 번제물을 삼아. 여기서도 원래는 앞에서 이 염소를 가져오거나 양을 가져오면 그냥 속죄제를 드리고 끝나는데, 이 비둘기나 이렇게 두 개 가져오면 본인도 가져오면서 아, 이걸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까? 이거 제사의 효력이 있을까? 그럴 때 제사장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그게 아니야. 이거 하나는 번제로 드리자. 촤. 아니 이 앞에 거는 번제 안 드리잖아요. 너를 위해서는 이 두 마리를 가져왔으니 하나는 번제로 드릴게. 그러니까 너무너무 부족하게 찾아온 그 회개한 자에게 더 신경을 써줌으로 그도 하나님이 나의 죄를 사하셨다는 그런 위로와 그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긍휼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하나님의 섬세한 사랑이 제사법 곳곳에 녹아들어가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늘 열심히 하고 가정 형편도 괜찮은 친구가 뭐를 열심히 하면 그래 잘했다 하지만, 정말 어려운 아이가 교통비도 없는 아이가 예를 들어 수련회 수영장 가는데 회비를 가져왔다, 자기 용돈으로 가져왔다 그러면 야 그래 잘했다, 기도해 줄게. 근데 또 기도 안 해줬다고 시험 드는 친구 없잖아요. 믿음이 좋은 친구들은 또 그렇게 넘어가지만 너무 어려운 자 가져왔어요. 그러면 그렇게 기도해 줄 수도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학생들이, 우리 선생님들이 11조를 가져오잖아요. 그리고 첫열매를 가져오잖아요. 20세 목사님이나 총장 목사님이 너무나도 흔들어 넘치도록 축복을 해주시는 거예요. 귀한 것이죠. 평신도가 그렇게 한 것은. 그런데 한 번은 제가 저의 전부를 가지고 목사님께 가져갔어요. 그럼 목사님 기도해 주시는 게 아니라 그래 그런 거야. 끝났어요. 그냥 그렇게 하는 거야. 주의 종은. 한마디로 끝났어요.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가져온 자를 더 따뜻하게 배려해 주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 풍성히 누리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그렇게 해서 그 속죄제물의 피를 단 곁에 뿌리고 그 남은 피는 단 밑에 흘릴지니 이는 속죄제요. 그 다음 것은 규례대로 번제를 드릴지니 제사장이 그 범과를 위하여 속한즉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지금 계속 사하시는 게 목적이에요. 그런데 11절에 보니까 더 충격적입니다. 만일 힘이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둘에도 미치지 못하거든 그 범과를 인하여 집비둘기조차도 없어요. 집에 닭도 키우지 않아요. 집에 비둘기도 없어요. 그럴 땐 어떻게 하냐? 고운 곡식을 갈아서 1에바도 아니라 10분의 1 에바를 가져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곡식의 단위로, 곡식을 측량하는 단위로 1에바는 22리터예요. 여러분 백팩에 가득 차는 정도거든요. 그런데 22리터에 10분의 1이니까 2.2리터니까 여러분 그 우유 두 팩 정도 되는 양이에요. 그 정도 양만, 곡식 요만큼만 가져와도 하나님이 그것으로 그의 죄를 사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자, 제사장이 그가 이 중에 하나를 범하여 얻은 허물을 위하여 속한즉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그 나머지는 소제물같이 제사장에게 돌릴지니라. 아멘. 그래서 오늘 1절부터 13절까지 어떤 케이스들이었어요. 너무나도 작은 일이라면 작은 일이라 할 수 있고, 심지어 본인이 입 싹 닦으면 다른 사람이 태클 걸지도 않을 만한 그러한 사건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그 죄를 고백하고 나오라는 거예요. 왜요? 그의 양심이 어두워지지 않도록, 그가 무감각한 자가 돼서 이제 더 큰 범죄, 더 큰 범죄, 더 잔인한 일, 더 무심한 일에 한 발 한 발 더 내딛지 않도록 아주 작은 일에 섬세하게 반응하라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메시지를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혹시 여러분에게 그런 거 있나요? 오늘 혹시 나 어쩌다가 이렇게 좀 무덤덤한 사람이 되었지? 오늘 혹시 작은 일들 기억나는 거 있으면 회개함으로 하루를 하나님과 회복하면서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사랑 풍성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호 외치고 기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준비! Run and pray 시작! 음부의 권세가 감당하지 못하는 하루 보내자! 오늘도 승리하세요.
퍼포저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 낙타무릎 기도로 하루를 잘 시작하셨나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무릎으로 하나님께 겸손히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더불어 오늘 큐티 말씀을 통하여 깨달은 점